와, 이것 봐.
사진 찍어줘?
미캉?
라멘.
여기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많이 추천해 주셨던 아마토 과자점인데요. 숙소 앞에 있었어요.
바로 앞에.
<laughs> 어.
일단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신 건
치즈 쿠키를 꼭.
요거였던 것 같아. 치즈 쿠키.
자, 여러분 저희 요거 먹어볼게요.
이거랑 그리고 그 number one, two, three도 한 두 개씩 사보자.
오, 맛있겠다. 음. 아, 이건 세트인데. 아, 이거 참.
너무 많이 사지 말고 이렇게 사.
응.
마롱크롱. 그다음에 요거.
넘버 투. 이거 쿠키야. 이거 다 쿠키야, 지금.
어, 마차.
얘도.
어. 걔는 뭐야?
이,
아, 오스스메 number one, two고 인기 number one, two. 이건 추천 일, 이고 이건 인기 일, 이.
이게 인기네, 그러면.
어, 어.
이게 인기네.
아몬드. 그래, 그렇게 사자.
근데 저 케이크도 맛있어 보이더라?
<laughs> 케이크도 사, 그럼.
잠깐만. 아, 오빠. 이렇게 세트가 있네. 아예 이렇게 인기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렇게 사.
Yes, sir. 아, 여기서 하나 먹어, 먹어보, 먹어볼까 봐.
쿠키만 한번 먹어봐.
음, 이거 잘. 얘가 인, 아, 이거, 이거 케이스?
추천해주신 거 먹어봐. 어.
이거?
응.
음.
왜 냄새를 자꾸 맡아?
아, 이거 되게, 응? 말, 뭐라 말해야 돼? 마늘 바게트?
<laughs>
그 맛이 나는데요? 마늘 바게트?
오빠도 하나 줘봐.
응.
아니, 냄새가 나왔어, 여기까지.
마늘 바게트.
응.
응?
응. 무슨 맛인지 알겠다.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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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렇게 느꼈냐면, 어니언 치즈네.
맛있다.
이거 되게 맛있는데요? 하나만. 음. 음. 우와, 진짜 크다. 여러분, 여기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주신 곳인데요. 나루토라는 곳이고 치킨이 그렇게 맛있대요. 먹어볼게요. 근데 저기 자판기에서 뽑아야 되는 것 같아.
어, 그런가? 지금 냉동 제품 자동 판매기다.
오. 아, 이렇게 여기서.
어, 우린 들어가야 돼.
우와. 신기하다. 가자.
들어가자.
짠, 여러분, 저희 들어왔는데 대기표를 뽑았습니다.
백오십이 번. 한글로도 돼.
어, 한글로도 되어 있어서 그냥 쉽게 뽑을 수 있었어요.
응.
와, 근데 지금 점심시간도 아니고 저녁 시간도 아닌 애매한 시간입니다. 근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근데 심지어 외진 곳에 있는데
어. 그니까, 그니까. 인기 맛집 맞는 것 같아요.
가게도 엄청 큰데.
음, 그래서 한번 대기하고 마음껏 먹어볼게요.
나오니까 빠르게 걸어가라는 듯한 음악이 나오고 있어.
<laughs> 저희는 여기에 배정받았습니다. 어, 되게 다양하게 있네, 좌석이. 아이고, 양말, 이게 양말까지 벗겨졌어요. 아, 이게
이게 제일 추천 많았던 넘버원.
인기 넘버원?
어, 난 이거 하나 시키고.
어, 뭐가 마, 여기 약간 뭐 많은데요, 여러분?
음. 음. 여기는 번호표를 들고 가서 거기서 주문을 해야 돼. 선불이야.
はい、お伺いいたしました。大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아, 아, マグロ刺身一個と、
はい、マグロのお刺身がお一つ。
はい。
はい。
シバお刺身一個、梅酒一つ、
<laughs> 계속 시켜.
梅 酒がお一つ。
약간 민망해.
生ビール二つお願いします。
梅酒が一つと。
육천육백칠십 엔.
많이 시켰다.
はい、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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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
어?
아, 어,
한국말 어떻게 할 줄 아세요?
한국 사람です、私。
한국 사람이세요?
야, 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こっちに来たの。처음
아,
오.
뵙겠습니다.
어, 처음 뵙겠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한국 분이시래요.
がこっちそうに、そうなんです。はい。でも한국말가 ダメなんですけど。
아, 그러시구나. 엄청 잘하시는데.
あ、いや、全然ダメですけど。はい、ごゆっくり なさってください。
아유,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거기 아까 주문 받으신 분 할머니 할아버지가 한국 분이었어.
그니까 신기하지?
음.
엄청 잘하신다.
그니까.
한국어. 반가웠어, 엄청.
근데 우리가 주문을 너무 많이 해서 웃으시더라고.
응.
이게 오늘의 유일한 한 끼라고 거짓말이라도 하고 싶으시.
응. 아, 빨리 말씀드려줄래?
근데 거짓말이잖아. 또 먹을 거잖아, 이거 먹고.
<laughs> 시작이야.
いたします。
아.
와.
오, 뭐가 많...
はい、こちら。
梅酒.
梅酒です
매실주.
네.
ね。はい。
오.
トータルビールです。はい、失 礼します。
아, 내가 시킨 거다.
生ビールです。
아이. 오, 이렇게 따지는 거야?
이거 어제 먹었던 거랑 거의 같은 거네?
오타루, 오타루 맥주니까 이렇게 따르시더라고, 어제.
음. 어, 그래야 거품이 안 생기니까. 건배.
깜배.
와, 맛있다, 맛있다. 여기는 그 삿포로 맥주랑 오타루 맥주랑 그 특유의 맛이 다 있는 것 같아.
음.
오타루 맥주는 좀 과일 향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향이 좀 나. 음.
お土産です。
와, ありがとうござい
아,
失礼します。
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マグロのお刺身とサバのお刺身です。
어, 양 많은데?
はい、失礼します。
되게 크다.
아니, 사진보다 많아. 이 맛이지.
와. 와. 이거야. 진짜 이거야.
이거야.
음. 여기다가 와사비를. 음. 짠.
응.
아, 이 진짜 여러분들이 맛집을 너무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이번 여행에서 정말 알차게 진짜 맛있는 곳만 갔던 것 같아요.
그것도 현지인 맛집 위주로.
음, 만약에 우리끼리 알아봤으면 이런 데 몰랐을 거 아니야.
응. 여기 이런 게 있는지 어떻게 알아? 처음 듣는데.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난 나루토는 닌자 나루토밖에 몰라.
<laughs> 그럴 수 있어.
아니, 치킨 맛집인데 왜 이렇게 회도 맛있게 생겼어?
그니까.
왜 이렇게 치킨 맛집인데 회도 맛있어?
초밥도 있더라고. 그래서 장난 아니지.
선어회 맛있다.
선어회야. 어.
내가 좋아하는 아카미.
음.
이렇게 해야 뜯어질 것 같아. 그렇지.
와, 이것 봐. 훈제인가 봐.
어.
에? 옛날 통닭 같은 맛하고 되게 비슷한데 훈제된 닭을 튀긴 느낌이야.
어.
맛이. 음. 와. 염지가 되게 잘 돼 있네.
음.
음. 소금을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한국 치맥 부럽지 않아?
비슷한데? 응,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와.
はい、どうぞ。
와.
失礼します。こちらですね。
와, 교자다.
보자.
はーい。
귀여워.
はい、どうぞ。
焼きそば。
焼きそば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약간 모형 같기도 해. 이렇게.
음! 육즙! 육즙이 씹는 순간 확 터져.
음, 치맥 맛집이네.
음.
오타루 사는 분들은 여기서 치맥하시면 되겠다.
음.
응?
너무 맛있는데? 약간 생강 같은. 어, 좀 덜어가.
<laughs> 장난한 거야.
아, 그래?
음. 근데 장난한 건데 의외로 덜어가라고 하니까 민망하다.
음. 왜?
뭐야? 막 이러기를 바랬는데.
에이, 열 많은데 뭐.
가은이가 한 수 더 내다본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음. 오픈 더 덮밥.
이상하게도
음.
난다 코노 비주얼.
이게 치킨. 오, 향기 좋다.
이거야? 또 화가 나?
와, 이거 치킨 간장 치킨 맛이야.
음.
응, 그 교촌 치킨 생각나는 그런 소스.
어.
어, 근데 되게 맛있네?
고기랑 같이 먹어야지.
음, 이렇게 밥도 먹어보고 싶어.
뭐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 많은 게 벌써.
원래 그렇지 뭐.
뭐야.
야끼소바 클리어.
너무 순식간이잖아, 이거.
음, 맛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좀 먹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아니, 가은아.
우와.
술 한잔하고 와봤더니
음, 이게 뭐야?
예쁜 풍경이 펼쳐져 있네, 또.
오, 이게 뭐야? 어제는 없었는데?
그니까. 어제는 우리가 너무 밤늦게 왔나 보다.
저 배도 탈 수 있나 봐.
줄 서 있네. 기다렸다 타긴 글렀다.
못 타지. 지금 탈 수 없나?
못 탈 것 같아.
언제 시작되는 거지, 저거?
사람이 너무 많아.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별 같다, 별.
응. 그니까.
하늘에 있는 별. 야, 어떻게, 아, 근데 안 녹네, 그치?
어제는 불 안 켜 있었잖아. 응. 오, 잘 나온다. 잘 나와. 사진 찍어줘?
응.
불을 켜놓으니까 훨씬 예쁘다.
어, 아따맘마 아니야, 저거?
꼬맹이. 귀여워, 그지?
가은이는 안 타 저거?
무서워. 너무 빠른 것 같아. 짠! 오늘 여기 오타루에 요 라멘집이 되게 맛있대요. 미캉?
라멘.
라멘?
음.
미캉이 귤인데 어떤 라멘일지 또 궁금하네요.
혹시 저 뒤에 창문이 귤을 형상화한 건가?
어. 아, 그런 것 같기도 하다. 이거. 그치?
어. 귤 같기도 하네.
여기로 줄 서면 되나 보다.
음.
이렇게. 열한 시 오픈이라 저희 좀 빨리 왔습니다. 자, 메뉴가 된장라면, 소금라면, 간장, 옛날 곱빼기 뭐 이렇게 있네.
음. 뭐 먹을 거야? 미소라멘을 추천하던데.
어, 난 미소라면 먹을래.
그래?
그거 먹어야지, 여기. 그리고 삶은 계란.
음.
주차하기도 편하네요, 여기 뒤에. 여기가 뭐야?
여기 시장 주차장.
아, 여러분 여기가 재래시장인가 그렇대요. 여러분, 일 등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라멘은 종류가 아까 이렇게 있어서 저희 주문을 했고 되게 분위기가 옛날 라멘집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이 주전자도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약탕?
어, 이 주전자 비슷한 것 같아. 이게 물인가?
뭐 그러겠지.
카운터석이 있고 테이블석이 있습니다. 어, 이런 분위기. 그리고 약간 매장은 엄청 넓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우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근데 이게 엄청 뜨거운데 어떻게 이렇게 들고 오시는 거지? 이게?
야.
엄청 뜨거워. 와, 고기도 들어있네 이렇게. 오. 오.
어.
면도 꼬불꼬불.
스미레처럼 비슷하다.
어, 비슷한 것 같아. 근데 맛은 좀 달라.
음. 근데 맛있는 건 같지.
와.
와, 스미레랑 좀 뭐가 다르냐면 미소가 조금 더 연한 맛인데 두 개 다 깊어. 근데 스미레가 좀 더 그 된장 맛이 강한 느낌.
음, 음,
와, 이거는 시오랑 된장 라면 좀 섞인 느낌 이렇게?
음. 오빠 건 쇼유라멘. 음. 얘가 양이 많네?
음.
음. 음, 얘도 맛있네.
훨씬 국물이 라이트하다.
와, 아, 맛있다.
음.
어제 봤던 방송 생각나.
음.
음. 음.
계란. 계란. 차슈를 싹.
오빠 애니에서 본 게 있어.
뭔데?
미니 라멘 한 그릇을 만드는 거.
음.
토핑도 얹고 주문대로 해서 미니 라멘 한 그릇 한 입에 먹기. 음.
맛있어?
음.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먹었네 거의.
아니, 원래 라면 국물 잘 안 먹는데 이거는 계속 먹게 돼.
오빠 다 먹었어.
어, 그러네. 다 먹었네. 파 추가하길 잘한 것 같아. 파.
자, 가자 이제.
여러분, 아까 라멘 가게에서 무슨 쿠폰을 주셨어요. 삼백 엔. 근데 이걸로 살 수가 있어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서 귤을.
음. 아, 그래서 지금 귤하고 이것도 귤, 큰 귤도 샀습니다.
큰 귤.
작은 귤.
구백삼십 엔인데 육백삼십 엔에.
근데 이벤트 기간인가?
모르겠어.
이게 이벤트 기간인가?
응, 겠어.
아무튼 저희는 운 좋게 이렇게 할인까지 받아갖고 귤 사갑니다. 시장 재밌었어. 저 반찬 가게도 있고 괜찮은데?
음, 그러니까.